네, 안녕하세요. 환농입니다. 네, 오늘의 종목은 예, 제노코. 일단 시가총액이 천백억 정도에 피이알은 안 나오고 피비알은 한 삼 점 사 정도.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매출액이 계속 이렇게 증가되고 있고, 어, 그동안에 잘했는데 작년에 매출액이 조금 적자가 조금 났어요. 그래서 사 분기 때 일단, 일단은 뭐 삼십육억 나와서 뭐 흑자가 될 거다. 뭐 그렇게, 어, 그렇게, 어, 예상을 하고 있고, 부채 비율이 구십 퍼센트에서 일단 백팔십 퍼센트까지 많이 좀 늘었습니다. 어, 유보율은 팔백이십 퍼센트, 뭐 거의 뭐 비슷하고요. 일단 부채 비율이 좀 많이 좀 늘었기 때문에 뭐 몰빵을 가겠다 하지는 마시고 비중 조절 조금 하시고, 얘가 이제 어떤 일을 하느냐 뭐 요런 느낌, 예, 우주항공과 국방, 예, 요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예, 바로 차트 넘어갈게요. 자, 얘가 그동안에 이제 신규 상장해서 한번 헤쳐 먹고서 이제 월봉상에서 쭉 횡보하다가 한 번 빠지고 두 번 빠졌단 말이죠. 그 다음에 거래 터지면서 악성 매물도 소화를 시켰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 언제 노려볼까? 자, 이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뭉쳐 있을 때가 우리가 진입자리. 근데 한 번 더 위로 올렸다가 또 뭉쳐 있죠? 또 이십일선 위에서 주봉에서 이십일선을 들어 올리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어, 캔들이 몰려 있단 말이에요. 그럼 요럴 때는 우리가 한번 진입을 해도, 해도 된단 말이죠. 자, 그러면 언제? 바로 오늘 진입하는데, 어, 지금 바로 그냥 들어갈 필요는 없고요. 오늘 세 시나 세 시 십 분 정도에서 이, 이 양봉이 유지가 되면, 예, 이 양봉이 유지가 되면 그때 여러분들은 종가 근처에서 종가 베팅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어떤 종목이든 손절이 필요합니다. 그게 얼마냐면, 어, 만 오천칠십 원. 예, 제노코, 예, 돈 많이 버세요. 화이팅!